보면 오 장, 육 장, 칠 장은 산상수훈이라 합니다.
아,
산상수훈.
상상수.
예. 우리가 본문 일, 일, 이 절 본 것처럼 예수님께서 많은 무리들이 왔을 때 특별히 열두 명의 제자들에게 심도 있는 말씀을 이제 산에서 산중들에서 전한 것입니다.
예.
중세신학자 어거스틴은 이 산상수훈을 가지고 오 장, 육 장, 칠 장 말씀을 가지고 그리스도인의 삶의 표준이라고 해요. 표준, 스탠다드. 오래전에 우리 한국의 영국의 신학자이며 목회자인 존 스토트, 한국에 내한했죠. 이분은 이 산상수훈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신앙의 진수, 요체라고 했습니다. 그만큼 대단히 중요해요. 특별히 존 스토트는 성경을 읽을 때 무릎을 꿇고 있는데요. 근데 이 산상수훈, 특별히 이 팔복 가지고 칠 년간을 말씀을 묵상했대요. 오늘 특별히 제목을 다 같이 따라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 시작. 심령이 가난한 자.
심령이 가난한 자는 가난한 자.
심령이 가난한 자. 복이 있대요. 자, 여러분, 새해가 되면은 사람들이 그런 이야기 하죠. 뭘 받아라?
복 받아라.
복 받아라.
예, 복이요.
복 받아라. 이 복이 뭐냐 말이에요.
십육,
동양의 사상에서는 서경에 수부
십오.
유호덕, 아, 수부 강력 유호동 고종명이라는 이 다섯 가지를 가지고 복이라고 해요. 수, 장수하는 거, 장수하는 거.
수.
오래오래 사세요. 그리고 우리가 어른들 만나면 장수하세요, 장수하세요. 오래오래 사시라 그러죠. 그 다음에는 부, 재물, 물질을 많이 갖는 거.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돈이 없으면 맥을 못 춥니다. 세 번째는 강령, 건강이에요, 건강. 요새 이제 먹고 살기 좋으니까 건강한 거. 그 다음에 유호덕이라 해가지고 사람이 뭐가 있어야 돼요? 덕이 있어야 돼요.
한번, 한번 우리 친구들이나 주변 사람들 봐요. 덕이 있는 사람들은 사람이 모여들어요. 그런데 똑똑한 척한 사람은 사람들이 거의 없다고요. 덕은 내가 말할 때 역지사지 다른 사람을 자꾸 세워주는 사람이 덕이 있는 사람이에요. 마지막으로 고종명, 그러니까 명대로 천명을 누리는 건데 하나님께서 주신 명대로 살아가는 것. 자, 보겠습니다. 성경에서는 복을 어떻게 하면 구약적인 복이 있고 신약적인 복이 있는데, 구약에는 일시적이고 가시적인 한시적인 복이 참 많이 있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이삭, 야곱을 보면 전부 다 물질이 많아서 하나님이 창대케 했어요. 근데 신약에 오면은 이제 복의 개념은 전혀 바뀝니다. 구약의 복의 개념이 주로 물질적이고 현세적이라면 신약의 복은 뭐예요? 내세적이고 영적인 복이에요. 영적인 복. 영적인 복이에요. 특별히 산상수훈 중에서 이 여덟 가지 팔복이라고 그러죠. 그리고 요한계시록에는 일곱 가지 복이 있습니다. 즉 저는 그 중에서 가장 참 좋아하는 구절 중에 하나가 장례식 할 때도 많이 사용하는데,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삼 절에 주 안에서 죽는 자가 뭐가 있다고요? 복이 있대요. 주 안에서 죽는 자가 복이 있대요.
아멘.
누가복음 보면, 누가복음은 비유에 대한 그 참 많이 나오는데 이런 예화가 나옵니다. 부자와 거지 나사로. 부자는 재물이 많아서 맨날 파리하고 놀았어요. 그러나 거지 나사로는 부자가 던져준 그 빵 부스러기 먹고 살았어요. 그러나 죽고 나서는 인생 역전이 됩니다. 부자는 천국 가지 못하고 지옥에서 너무너무 많은 고통을 받아요. 그러나 거지 나사로는 이 땅에서는 아주 별 볼 일 없는 삶을 살았지만 죽고 나서는 아브라함과 함께 낙원에 영원히 누렸다고요.
아멘.
이야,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서 이 땅에 살면서 재물, 명예, 지위 다 갖는다 하더라도 그 마음에 예수가 없는 삶은 뭐예요? 잘못 사는 거야. 어제 제가 월세로 산 집 주인에게 돈을 보냈어요.
이분이 지방에 계신 분인데 내한테 행복하세요 하더라고요. 보세요. 복, 복 안에 행복이 들었지만 행복하다고 복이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행복은 예수 믿는 것이 복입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응답이 나중에 왔더라고요.
아멘.
그렇죠 그러더라고요. 예수 믿는지 안 믿는지 몰라도. 자, 오늘 저기 잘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심령이 가난하다. 심령이 가난하다. 음. 영어로 보면 poor in spirit. 심령이 가난한 건 다른 가난이 아니에요. 뭐가 가난한 겁니까? 영이 가난한 거예요. 영이. 장로교에서는 이분법을 사용합니다. 영혼하고 몸을 사용하고, 다른 침례교나 이런 데는 삼분법, 영혼, 육. 뭐 어느 쪽이든 관계없어요. 요한계시록 삼 장에 보면은 라오디게아 보면은 십칠 절, 삼 장 십칠 절 잘 들어보세요. 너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너의 곤고한 것과 가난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야, 이게 오늘날 뭐 공산주의도 마찬가지지만 자본주의 사회에 던지는 강력한 메시지예요. 오늘날 우리가 사람을 찾아볼 때 이번에 저, 저 용인의 집회는 그렇게 안 했지만 김포니 인천이니 뭐 용인 이런 데 집회를 하면 주로 무슨 이야기하면 제가 옛날에 강남에 살았는데 어쩌고저쩌고해서 어려움을 겪어서 여기에 삽니다 그래요. 이 뭐예요? 내가 강남에 살면 뭐예요? 성공한 사람, 축복받은 사람, 행복한 사람 되고 흰월당 살면 망한 사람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착각이, 착각은 가탄이 없다니까. 자기들만 그래요. 미국의 워렌 버핏은 어디 살아요? 시골 살아. 거주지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학벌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유학 갔다 오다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인물 잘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옷이 몇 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파트 몇 채가 중요한 게 아니라 뭐예요? 심령이 어떻게 해요? 가난한 자가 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네.
아멘.
시편 백, 시편 백십육 편 이 절 보면 주밖에 나의 복이 없대요. 따라합시다. 주밖에 나의 복이 없다.
주밖에 나의 복이 없다.
주가 누구요?
예수님.
예수님이요. 성령님이 하나님이요. 다윗이 그런 고백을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고, 그러니까 다윗을 통해 왕국을 이어가는 거야.
아멘.
이야.
네.
야.
자, 그래서 하오의 문제야. 어떻게 하면 심령이 가난해질까? 어떻게 하면 내 영이 가난해질까? 물질이 아닙니다. 돈 버는 방법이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가 영적인 관계예요. 자, 첫 번째 따라하겠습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자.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자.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자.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자.
골로새서 이 장 육 절에 예수님을 내 주인으로 삼아라는 말이 있습니다. 가만히 한번 생각해보세요. 내가 뭐 년 뭘 모시, 내가 오 년 전, 십 년 전, 이십 년 예수를 믿었다 하더라도 나의 구세주는 될 수가 있어. 아, 죄에서 벗어났구나. 그러나 내 삶을, 내 삶 송두리째 예수님을 주인으로 삼고 살아왔느냐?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question mark가 가질 때가 참 많아요. 교회에서는 주여 하지만 교회를 벗어나면 내가 살아. 로버트 멍거, 멍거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지은 책 중에 소책자인데 내 마음 그리스도의 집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아멘.
조그만 거예요. 이 사람이 자칭 예수를 잘 믿는다고 생각하는데 어느 날 깊은 기도한 가운데 아예 내가 엉터리네? 그러면서 자기의 삶의 구석구석을 쳐다보는 거예요. 내 안방에, 내 거실에, 내 서재에, 내 베란다에 어디에서든 다 내가 예수님을 주인이라고 고백하지만 실제로 어, 내 책방에, 내 거실에, 내 안방에, 뭐 식탁에 이렇게 내가 예수님을 주인으로 삼고 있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래, 지난 한 주 동안 멀리는 내, 뭐 일, 이월 때, 오늘, 오늘이 마지막인데 이월 주에 일, 이월 동안 내가 예수님을 주인이라고 살고 있지만 그렇게 깨달을 때도 있지만 깨닫지 못할 때가 많은 거예요. 내 뜻대로 살 때가 태반이요, 태반. 태반이요. 심령이 가난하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저와 여러분, 우리 이 민족, 이 나라에, 우리 교회의 주인 되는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네.
아멘.
예, 첫 번째, 예수님을 주인으로 삼아야 된다.
아멘.
두 번째 따라가겠습니다. 세상 것을 멀리하자. 시작. 세상 것을 멀리하자. 세상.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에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라고 했어요. 야고보서 사 장 사 절에 세상을 사랑한 자는 하나님의 뭐가 된다고? 왼수예요, 왼수. 여러분 성경, 성경책에 원수지 말고 제 성경에 왼수더라니까, 왼수. 똑같은 거지. 어, 이야.
지금 사람들 보면 저도 그렇지만 아침에 일어나면 성경을 봅니까? 이걸 봅니까?
핸드폰 먼저 보세요.
그렇죠. 핸드폰은 나의 주인이시니 핸드폰이 인도한 대로 가자. 옛날에는 티비 아침에 보다 저녁에 티비, 지금은 스물네 시간 나오잖아. 한 삼, 사십 개.
네.
옛날에는 티비에서 마지막에 동해물과 뭐 이렇게 나오면 그거 종점을 팍 주무시는 거야. 하, 세상 것이, 그러니까 세상에 대한 유혹이 너무 많다는 거야. 스마트폰, 티비, 취미생활, 먹거리, 볼거리, 설, 어, 뭐 이런 거. 우리나라는 지금 워낙 잘 사니까 한국 사람이 모르는 거 두 가지. 우리가 너무너무 잘 사는 거 모르고, 두 번째는 안보 위험이 오, 우크라이나처럼, 아이고 우리가 우크라이나 되겠네.
없다.
아이고 전쟁이 뭐 하루아침에 일어나지. 최고의 방어가 최고의 공격인 줄로 믿습니다. 네. 오늘 아침에 한 시간 반 기도하면서 회개했어요. 지금 선거가 삼월 구일이잖아요. 난 특정 지지당부터 이 방송에서 이야기하지 않지만 거기에 대한 걱정이 돼가지고 기도하는데 딱 세 글자가 나와. 이야기하지 않지만 그게 툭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목사가 예수님이 나와야 되는데 그 글자가 나오더라니까. 그러니까 물론 뭐 걱정은 되지, 대선 앞두고 누가 돼야 되는가 이렇게 된다니까. 물론 나라도 걱정해야지만 나라가 걱정할 수 우리 누구 이야기 돼? 예수님 찾아야 되는데. 내가 참 나라도 걱정해서 찬송, 한, 한숨을 푹 쉬었지만 또 그 문제 때문에도 또 한참 아 이거 멍청하네. 자, 심령이 강한 자 첫 번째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다. 두 번째 세상 것을 멀리하자. 세 번째는 뭐합니까? 영적인 것을 추구하자. 시작. 영적인 것을 추구하자.
영적인 것을 추구하자. 아멘.
하, 영적인 거. 세상의 거는 뭐 관계없어. 세상적인 사람이 있잖아요. 어떻게 사람이 마음속에 있는 거 보면 여러분 각자에게 내가 많이 돈이 있잖아. 천만 원씩을 딱 줘보면 알아. 천만 원 받자마자 백화점으로 달려가는 사람이 있고, 컴퓨터 받는 사람이 있고, 경마장 달려가는 사람이 있고, 라스베가스 놀러 가는 사람도 있고, 여행 가자고 하는 사람이 있고, 뭐 다 달라. 그 돈 쓰는 거 보면 그 사람이 영이 어디 있는가 안다니까요.
아멘.
영적인 사람이 가장 첫 번째 해야 될 게 뭡니까? 주일 성수인 줄로 믿습니다.
네.
누가 그러더라고요.
아멘.
친구가, 야, 주일날도 예배 드리냐? 오미크론 걸리면 어떠냐? 야, 초대교회는 그거보다 더 했거든?
아,
등 따시고 배부르니까 오미크론이니 뭐 델타니 웃기고 자빠졌네. 죽으면, 예수 죽으면 천국 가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빨리 죽어야 돼. 죽을 사람 죄를 포함해서 빨리 빨리 죽는 게 인류를 위해서 좋은 거예요.
아멘.
오래 살 생각 없어. 그런 사람들 하나님이 또, 응? 안 데려가. 막 살라고 막 몸부림치는 인간들은 하나님이 어제도 백이, 백두 명이 돌아가셨어. 돌아가신 분에게는 대단히 미안하지만 우리가 섭리를 보면 다 때가 되면 가는 거예요.
네, 아멘.
빨리 가는 게 좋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면 예수 믿는 사람 아니에요. 여러분 봐세요. 여러분 임종의 순간을 봤겠지만 임종의 순간을 보고 어려움 가운데 보면 그 사람이 진짜 예수 믿는지 안 믿는지를 알더라니까요.
아멘.
얼굴이 새카만 사람, 어두운 사람은 구원의 확신이 없는 사람이에요.
아멘.
재밌는 얘기 할게요. 저의 매형 죄송합니다. 나이로비 신자요. 이집사요. 이름은 밝히지 않겠습니다. 근데 돌아가시기 전 한 시간 딱 됐어. 그러니까 얼굴이 왔다 갔다. 야! 갑자기 사탄이 나를 막 잡으러 간대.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 그때 살아계실 때 우리 누님하고 당신 없네. 예수님만 믿어. 예수만 부르시니까 예수, 어, 예수가 누구야? 아, 예수가, 예수, 예수가 당신을 죄에서 구원했잖아. 그러니까 옆에서 막 예수 이름으로 막 박수 치면서 막 불렀대.
네.
그러니까 예수, 예수 삼십 번을 하니까 그 얼굴이 밝아지더래요.
아멘.
아멘.
아, 그러니까 막, 아, 예수, 그래서 예수 부르기 전에는 침침하고 막 어두워지고 이런 것이 예수 이야기하니까 얼굴 막 밝아지더래요. 그러니까 돌아가시기, 돌아가시기 십 분 전에는 내가 예수 믿겠다 그런 거야. 그러니까 죄송하지만 교회 목사님들부터 전부 다 이 시대에는 진짜 이 인간이 예수 믿는지 안 믿는지 뒤집어 봐야 돼.
네.
뒤집어 봐야 돼.
아멘.
그렇지.
가톨릭 신부가 그러더라고요. 지금 가톨릭을, 개신교에서는 가톨릭이 한 삼백만, 사백, 사백만 명 된 줄 알잖아?
네.
가톨릭 신부가 정확하게 백이십만 명이라고 하더라고요. 오늘 저쪽에 가서 또 이단에 대한 얘기할 건데, 이단이 지금 이백만 내지 삼백만이에요.
아야. 네.
그럼 개신교는 천이백, 그 옛날 얘기고, 한 육백만 중에서, 어우, 한 오백만이면 진짜야.
뭐 이 일 저일 해가지고 교회 출석 안 하신 분들은 사실상 보면은 명목상의 nominal 크리스찬 되지만 실제로는 예수하고 관계없는 사람이 진짜 많은 거야. 솔직히 고백해야 돼요. 왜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팬데믹이나 전염병이나 모든 걸 주냐면 우리 다 죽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이런 시험이야. 테스트, temptation, 어? 트라이얼, 이런 유혹을 줘가 이 인간이 이래도 하나님을 믿겠냐고 시험 주는 줄로 믿습니다. 이걸 이 메시지라 해야 되는데 뭐 맨날 통계 보고, 통계 보면 뭐해? 아니라고요. 저와 여러분의 영혼이 하나님을 향해 있는가 세상에 향해 있는가를 테스트하는 지름길이 바로 지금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주일 성수는 진짜 지켜야 돼요.
아멘. 아멘.
복은 뭐예요? 주일 성수. 로이드 존스의 설교와 목사, 목사와 설교를 보면은 무당이 영국교회로 들어왔어요. 그런데 무당이, 무당이 인기가 많잖아요.
네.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 자기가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힘을 느꼈대. 그게 진짜 무당이야. 무당도 두 가지가 있어. 학습 무당이 있고 내림 무당이 있다니까.
네.
죄송하지만 목사님들도 학습 무당이 있고 내림, 그러니까 성령이 내리는 목사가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진짜요. 메시지 들어보면 알잖아. 그죠? 귀 있는 자는 성령이 하는 이야기를 들을지어다. 예, 그래서
아멘.
아멘.
듣는 거예요. 그러더니 그 사람이 다 끝나자마자 로이드 존스 목사를 만나가지고 무당이 느끼지 못하는 영적인 힘을 느꼈대. 예수 믿다, 믿는다고 고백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야, 그러니까 일주일에 주일 성수를 하지 아니하고 예배 드린다? 이건 보험도 아니에요. 도둑놈이요. 여자는 뭐예요? 도둑이 여자. 남자는 도둑놈이에요.
도둑놈.
욕설을 하지 않습니다. 깨달아야지. 두 번째는 영적인 성경을 읽어야 돼. 성경을 너무 안 읽어. 성경 안 읽고 뻔뻔스럽게 하나님 음성을 어떻게 듣는지 몰라. 오늘 저쪽에 가서 큐티에 대한 강의를 좀 하려고 하는데 목사님들 돼가지고 큐티한 사람들이 반도 안 된대. 여러분들.
주여.
세 번째는 뭐예요? 기도해야 돼요. 기도. 기도해야 돼요. 목사 돼가서 기도하기가 쉬워요? 전도사 때가 쉬워요? 전도사 때부터 해야 돼요.
몇 쉬워요.
한국교회 십 대 교회 전부 다 하나님이 서시기 지금까지는 전부 다 어릴 때 전도사 때부터 목회 초짜부터 기도하는 습관이 될 때 하나님이 높여주지. 내가 유명하다, 유명하다면 노회, 당해, 무슨 해, 뭐 이렇게 참석하기 바쁘지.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이 서시는 사람들은 전부 다 무명일 때, 신월동에서 별 볼 일 없을 때 기도한 자를 하나님께서 미래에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네, 기도해야 돼요.
아멘.
기도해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 우리 부활기에 하나님께서 보낸 요 목사님처럼 뭐 해야 돼요? 선교해야 돼요.
아멘.
선교해야 돼요. 남, 미국의 남침례 교단이 한 이천이백만 대 가장 큰 교단이거든요. 지금 남침례 교단이 굉장히 힘든데 뭐냐면 교회들이 잘 되지 않으므로 십의 일을 안 받는. 그러니까 우리가 교인들에게 십의 일을 내라 그러지만 교회도 십의 일을 선교지에 보내야 돼요. 선교를 무시하는 민족, 선교를 등한히 하는 나라, 선교를 제대로 지원하지 않은 교회는 하나님이 역사상 사라져버려요. 무조건 선교해야 돼요. 선교해야 돼요.
아멘.
하, 선교해야 돼요.
아멘.
이제 보배가 들어갔다니까. 할렐루야!
아멘.
끝나고 나서 강의 들을 건데 이제 제가 이제 말을 마치죠. 자, 그럴 때 천국이 임한 거예요. 천국. 천국은 the kingdom of God, 하나님 나라인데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에 보면, 어, 이십일 장에 보면 거기는 천국에 눈물이 없습니다. 고통이 없습니다. 아픔이 없습니다. 이별이 없습니다. 정치인 누가 될까? 누가 될까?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그, 이제 그 걱정이라가 잠을 못 잤다게. 응? 목사리가 갔잖아요. 말씀을 마칩니다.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은 우리가 재산이나 권력이나 명예가 가난한 게 아니에요. 예수 믿으면 영, 하나님과의 관계가 새롭게 회복이 되잖아요. 그 영이 가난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예수님을 내 인생에 뭐로 삼아요? 주인으로 삼아야 돼요. 그리고 가급적 세상 것을 뭘 해야 돼요?
원래.
멀리 해야 돼요. 그러니까 카톡, 이 스마트폰도 꼭 정보적인 거 외에는 하루에 한 한 시간이면 모르는데 요사이 막 여자들이 민경 보는 이상으로 뭐 다섯 시간, 여섯 시간 막 끼고 자 쓴 사람은 뺏길까 싶어가지고. 마지막으로 가급적 세상 것을 멀리하고 어느 걸 가까이 해야 돼요? 하나님한테 교제해야 돼요. 그러니까 주일날만큼은 저, 저, 저 우리 이전사님 다음 주에 내가 만 원 또 드릴 테니까 어, 버릇이 고치셨잖아. 오늘도 열 시 사십 분 왔죠? 어, 고치는 거야. 어, 뭐든지 이게 고치. 예를 들어서 뭐야? 나중에 목사님 돼가지고 교인들은 쫙 앉아있는데 자기는 뭘 하시고 열한 시 이십 분에 오면 이게 말이 되냐고. <laughs> 말이 안 돼. 버릇을 좋은 건 자꾸 바꿔야 돼. 그러니까 주일 성수하고 말씀 보고 기도하고 마지막으로 뭐야? 선교하는 자가 심령이 가난한 자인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우리 주여 통성으로 심령이 가난하게 달라고.